아, 드디어 다른 종족이다. 땡아처 한번 해볼까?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맵이 이, 이 맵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땡아처 한번 해볼까? 그거 선키퍼의 세컨나가 서드 풀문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주 전략적으로 심플하면서 컨트롤만 요하는 안성맞춤이다. 상대가 초고수가 아니라면 먹힐 것 같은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어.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좋아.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이 땅을 지켜야 왔소. 아, 그렇군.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이요.
기다리고 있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자연은 쉬지 않지. 이루어지리라.
아! 위도 안 뽑았어. 아, 컨트롤 신경 쓴다고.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왔소.
괜찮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어택 흘러났기 때문에 모든 게 용서가 돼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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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이 개같은 해골. 아씨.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내가 왔소.
아, 뭐야! 씨.
위험한 상황이요.
심리전을 이렇게 이용한다고? 아주
명령하시오.
금이 부족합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가위바위보에서 완전 <laughs> 대패해버렸다, 대패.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위험한 상황이요.
알겠어.
명령하시오.
안녕하세요. 아, 가위바위보 완전 대패해버렸네.
내가 왔소.
준비됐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어서 지시를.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어디로 가면 돼?
깻잎 맛 좀 볼래?
못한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어서 지시를.
깻잎이 지금 아주
이 땅을 더럽히는
기다리고 있어.
아플 거야.
자에게 벌을 내리리라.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아주 깻잎이 지금 날카롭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명령을 내려.
자연은 쉬지 않지.
너무 싱겁군. 어서 지시를.
물론이요.
준비됐어. 어디로 가면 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어서 지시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것이요.
설명은 됐어.
위험한 상황이요.
알겠어.
내가 왔소.
기다리고 있어. 너무 싱겁.
영혼의 힘으로 자연을
깻잎 임마. 깻잎
어디로 가면 돼?
더럽히는 자들에게
임마.
명령을 내려.
죽음을.
이자까지 쳐가지고
기다리고 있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톡톡히.
명령을 내려.
내가 왔소.
아주 톡톡히.
아, 그렇군.
준비됐어. 어디로 가면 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위험한 상황이요.
어서 지시를.
중입니다.
명령하시오. 칼림도어를 위하여.
기다리고 있어. 설명은 됐어.
어, 바로 묶어버리고.
자연은
명령을 내려.
아, 좋습니다.
쉬지 않지.
에콜라이트의 어, 에콜라이트가
자연은 쉬지
어서 지시를.
쏘아올린 자국공이다 이게 바로.
않지. 내가
어디로 가면 돼?
임마.
왔소.
어서 지시를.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명령을 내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기다리고 준비됐어. 어디로 가면 돼?
누가 자연을
이제 센터 못 나오지 않을까?
명령을 내려.
센터 먹죠?
위협하는 것이요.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좋아.
이루어지리라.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이요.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명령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소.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명령을 알겠어.
위험한 상황이요.
기다리고 있어.
자연의 분노를
어디로 가면 돼?
여기 계시고 티토!
느껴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후!
어서 지시를.
것이요. 명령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위험한 상황이요.
명령을 내려.
영혼의 힘으로.
어디로 가면 돼?
물론이요.
대마포를 바라고
어서 지시를.
자연은 쉬지 않지.
사냥했었는데 뭐 이 정도면 좋습니다. 제일포 좋죠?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소.
나무캐 위슬이 좀 없는데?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가면 돼?
명령하시오. 내가 왔소.
좋아.
위험한 상황이요.
준비됐어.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을 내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서 지시를. 어디로 가면 돼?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잠깐 잠깐 잠깐.
기다리고 있어.
못한다.
씨, 나 인탱글 이스킬이야.
영혼의 힘으로
어서 지시를.
칼림도어를 위하여.
준비됐어.
자연은 쉬지 않지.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기다리고 있어.
아, 그렇군.
친구 맞니 이거? 나 별로 너의
명령을 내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선택이 좋지 않아 보이는데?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이루어지리라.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물론이요. 위험한 상황이요.
기다리고 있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마이크 안 들리나요?
내가 왔소.
나 꽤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
기다리고 너무 싱겁.
자연은 쉬지 않지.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명령하시오.
들리죠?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이루어지리라.
깜짝아, 나 열심히 말하고 있었는데
자연은 쉬지
어디로 가면 돼?
목소리 안 나오고 있는 줄 알고 당황했잖아.
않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기다리고 있어.
아, 그렇군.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이요.
어서 지시를.
내가 왔소.
어디로 가면 돼? 날 띄워주겠어.
위험한 상황이요.
기다리고 있어. 설명은 됐어. 어서 지시를 발사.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을 내려.
명령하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이거 상점 막 두 개도 짓던데.
어디로 가면 돼?
그거까지 오버한 것 같고.
명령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천천히 삽시다.
자연은 쉬지
어서 지시를.
여기 치즈 지어야지.
않지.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위험한 상황이요.
어디로 가면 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명령을 내려.
정동건 존못,
것이요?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세존못,
내가 왔소.
어서 지시를.
자연은 쉬지 않지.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칼림도어를 위하여.
좋아.
누구도 자연을
어디로 가면 돼?
세제존못.
위협하지 못한다.
어서 지시를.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설명은 됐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기다리고 있어. 너무 싱거워. 명령을 내려. 준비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왔소. 위험한 상황이요.
아니, 트리를 지어야 되는데 트리 지을 나무가 없잖아.
어디로 가면 돼?
나 헌터스토어도 지어야 되는데?
명령하시오. 자연은 쉬지 않지.
헌터스토어를 지어야지 저게 막,
누가 자연을
어디로 가면 돼?
마크맨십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위협하는 것이요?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영혼의 힘으로.
어서 지시를.
물론이요. 영혼의 힘으로.
명령을 내려. 명령을 내려.
혹이랑 와크래프트 이 연패
내가 왔소.
어서 지시를.
했다 라는 소리는
자연은 쉬지 않지.
어디로 가면 돼? 준비됐어. 기다리고 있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음...
어디로 가면 돼?
위험한 상황이요.
힘내십시오. 세상에 뭐
누가 자연을
명령을 내려.
생긴 게 전부는 아니니까.
위협하는 것이요?
어서 지시를.
위험한 상황이요.
꿀잼모님도 예, 다른
기다리고 있어.
물론이요.
식으로 본인의 능력을
자연은
어디로 가면 돼?
펼칠 수 있습니다.
쉬지 않지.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명령하시오. 아, 그렇군.
기다리고 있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너무 기죽지 마시고.
내가 왔소.
기다리고 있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을 내려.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설명은 됐어. 한 번이면 충분해.
명령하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가면 돼?
위험한
<laughs> 전데요?
어서 지시를.
상황이요.
아군 전사들이
누가
기다리고
적과 교전
자연을
있어.
중입니다.
위협하는 것이요?
어서 지시를.
명령하시오.
명령을 내려. 너무 싱겁.
위험한 상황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내가 왔소.
어디로 가면 돼?
자, 마크맨십.
내가 왔소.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우리의 의지.
자연은 쉬지 않지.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좋아.
아, 너무 체력이 없다 친구들.
상황이요.
근데
명령을 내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서 지시를. 너무 싱겁군. 어디로 가면 돼?
아군 전사들이 적과
자연은 쉬지
명령을 내려.
교전 중입니다.
않지. 내가 왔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이루어지리라.
어서 지시를.
위험한 상황이요. 명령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소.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한번 갈까 이제?
명령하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어서 지시를.
아, 이거 파이자. 이거 필요 없잖아.
위험한 상황이요.
연구 완료. 행동할 때다.
누가 자연을
공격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위협하는 것이요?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가자 얘들아.
자연은 쉬지 않지.
테리위안테리님 별풍선 네 개
명령을 내려.
물론이요.
감사합니다.
내가
아,
어서 지시를.
소하소하 존잘소하.
왔소.
나를 믿어라.
위험한
명령을 내려.
안녕하십니까.
상황이요.
네개 고맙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영혼의 힘으로.
솜사탕님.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자, 이러면서 트리 하나 던지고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기다리고 있어.
가자.
것이오?
어디로 가면 돼?
공업 하나 눌렀나요?
위험한 상황이오.
못 눌렀네요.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클로 같은 거 하나 좀 사자. 그렇지. 이런 거 사면 좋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명령하시오.
명령을 내려.
내가 왔소.
그리고 이런 것도 지금 제가 키퍼에다가 지금 이렇게 줬는데
아, 그렇군. 칼림도어를 위하여
어서 지시를.
몰빵이야.
이루어지리라.
기다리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명령하시오.
명령을 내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집에 갈 때마다 오브 사는 거다.
어디로 가면 돼?
위험한 상황이오.
우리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소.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어서
아이, 좋지 못한
자연은
지시를.
타이밍 들어왔네.
쉬지 않지.
어서 지시를.
위험한 상황이오.
어? 야, 이거 뭐 없냐? 아, 야, 이씨.
명령을 내려.
아, 저거 시야 밝힐 수 있는 게 없네. 자, 크리스탈 좀만 있으면 쿨 돈다잉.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내가 왔소.
기다리고 있어.
앞마당 쪽에도 wisp을 보내놔가지고 확인을 합시다.
자연은 쉬지 않지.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명령을 내려.
위험한 상황이오.
기다리고 있어.
나를
명령하시오.
기다리고 있어.
자, 왔다 왔다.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아, 그렇군.
어우.
어디로 가면 돼?
행동으로 옮겨야.
좋아.
명령하시오.
설명은 됐어.
난 연구 완료.
위험한 상황이오.
어서 지시를.
물론이오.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자,
한번 해보자.
것이오?
우선 살짝 살짝 한 방 해주고.
자연은 쉬지 않지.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영혼의 힘으로 누가
어디로 가면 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기다리고 있어.
자연은 쉬지
어서 지시를.
자,
않지. 칼림도어를 위하여 명령하시오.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맞으면 아주
위험한 상황이오.
어디로 가면 돼?
아픈 거야, 그렇게.
내가 왔소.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명령하시오.
자, 보좀 채워주고.
기다리고 있어.
이루어지리라. 내가 왔소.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기다리고 있어.
어씨.
명령을 내려.
자연은 쉬지
어씨, 엄마.
어디로 가면 돼?
않지.
어서 지시를.
위험한 상황이오.
나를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을 내려.
내가 왔소.
어서 지시를. 알겠어. 기다리고 있어.
명령하시오.
어서 지시를.
자연의 분노를
지금 넌
명령을 내려.
느껴라.
죽었다. 안녕.
위험한 상황이오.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알겠어. 설명은 됐어.
명령하시오.
어서 지시를.
아이고, 돌아가셨네.
누가 자연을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
위협하는 것이오?
지지.
기다리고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준비 명령을 내려.
위험한 상황이오.